어떤 일에 대해 걱정과 고민으로 마음을 태우며 애쓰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정답은 노심초사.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의 안부를 살피며 효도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정답은 혼정신상. 의지할 사람 없이 외롭게 혼자 있는 처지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정답은 혈혈단신. 아주 위태롭고 절박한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정답은 백척간두. 공로에 크고 자금을 따져서 상을 내리는 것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정답은 논공행상. 다섯 문제 다 맞추신 분들은 화면을 톡톡 두 번 터치해주세요.